어머니에게 버려진 소년, 그가 억만장자가 되어 돌아왔을 때 아무도 믿지 못했다. 정재훈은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무심히 바라보았다. 85층 펜트하우스에서 내려다보는 도시의 불빛들은 마치 그의 제국을 상징하는 듯했다. 32살의 나이에 그는 이미 세계에서 가장 젊은 억만장자 중 한 명이었다. 재훈테크라는 그의 기업은 글로벌 IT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고 그의 이름은 성공과 혁신의 대명사가 되어 있었다. 회의 자료 준비됐습니다. 비서가 조용히 말했다. 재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워요, 수진 씨. 비서가 나간 후 그는 책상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다. 5살 때의 자신과 어머니가 함께 찍은 유일한 사진이었다. 그 이후로 어머니는 그의 삶에서 사라졌다. 아무런 설명도 작별 인사도 없이. 재훈은 성공했다. 남들이 꿈꾸는 모든 것을 가졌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다. 왜 어머니는 그를 버렸을까? 그 질문은 그의 성공, 그의 부, 그의 모든 성취 뒤에 언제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사실 재훈의 성공은 그 상처에서 비롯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어머니가 떠난 후 그는 가난한 고아원에서 자랐다. 다른 아이들의 놀림과 무관심 속에서 그는 스스로를 증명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공부했다. 장학금을 받아 명문대에 입학했고 밤낮 없이 일하며 첫 스타트업을 창업했다. 실패도 많았지만 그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고집과 완벽주의는 때로 동료들을 힘들게 했지만 결국 그를 성공으로 이끌었다. 이제 그는 모든 것을 가졌다. 하지만 왜 어머니가 그를 버렸는지 그 질문의 답은 여전히 찾지 못했다. 사장님, 내일 일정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수진이 다시 들어왔다.
네.
오전 10시 이사회, 오후 2시 신제품 발표회, 그리고 수진이 잠시 망설였다. 그리고 오후 5시에 고향 방문 일정이 있습니다. 재훈의 표정이 굳어졌다. 20년 만에 귀향이었다. 작은 시골 마을 해월리. 모든 것이 시작된 곳이자 모든 상처가 시작된 곳. 예, 알겠습니다. 그가 단호히 대답했다. 수진이 나간 후 재훈은 다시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동안 성공에 집착하며 살아왔다. 자신을 버린 세상에 복수하듯 더 높이, 더 빨리 올라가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하지만 그 공허함은 여전했다. 이제는 알아야 했다. 어머니가 그를 버린 진짜 이유를. 사실 재훈은 그동안 알아보려는 시도를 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매번 막다른 길에 부딪혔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그는 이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었고 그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있었다. 다음 날 재훈은 고급 세단을 타고 해월리로 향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이 점점 익숙해졌다. 20년 만에 돌아오는 고향이었지만 그의 몸은 여전히 이곳의 공기를 기억하고 있었다. 차가 마을 입구에 도착했을 때 재훈의 가슴이 조여왔다. 과거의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주머니 속에 낡은 사진을 꽉 쥐었다. 이제 그는 진실을 찾아낼 것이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해월리는 재훈의 기억 속보다 훨씬 작고 초라해 보였다. 한때 그에게 거대한 세상처럼 느껴졌던 마을은 이제 단지 작은 점에 불과했다. 그가 고급차에서 내리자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에게 쏠렸다. 저기 누구지? 누군가 속삭였다. 서울에서 온 부자 같은데. 재훈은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그의 목적지는 정해져 있었다. 마을의 유일한 찻집, 해월다방. 어린 시절 그의 어머니가 일했던 곳이었다. 다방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간판은 새 것으로 바뀌어 있었다. 재훈이 들어서자 노인 한 분이 그를 맞이했다. 어서 오세요, 손님. 노인은 재훈을 유심히 보더니 잠시 멈칫했다. 혹시 정신의 아들? 재훈은 놀랐다. 저를 아십니까? 세월이 많이 지났지만 내 엄마를 닮았구나. 난 이 다방 주인 김할머니야. 내 엄마가 여기서 일할 때 널 많이 봤지. 재훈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제 어머니에 대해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왜 저를 버렸는지. 김 할머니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버렸다니, 그게 내가 알고 있는 거니? 다른 설명이 있습니까? 어머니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고 저는 고아원에 맡겨졌습니다. 김 할머니는 한숨을 쉬었다. 아이고, 세상에, 내 어머니 미영이는 널 정말 사랑했어. 그런데 그때 다방문이 열리고 중년 남성이 들어왔다. 어머니, 약 드실 시간. 그가 재훈을 보고 멈춰섰다. 당신은 내 아들 철수야. 김 할머니가 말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정미영의 아들 재훈이란다. 철수의 표정이 굳어졌다. 어머니, 그 이야기는 그만두세요. 우리랑 상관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철수야, 이 아이가 진실을 알 권리가.
진실이요. 철수가 재훈을 노려보며 말했다. 당신 어머니는 이 마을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마찬가지겠죠. 사과는커녕 이제 와서 무슨 진실 타령입니까? 재훈은 혼란스러웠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는 척하지 마세요. 당신 어머니가 한 일을 아직도 이 마을 사람들은 잊지 못합니다. 김 할머니가 중재하려 했지만 철수는 재훈에게 다가와 위협적으로 말했다. 이 마을에서 나가세요. 여기서 당신을 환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충격을 받은 재훈은 말없이 다방을 나왔다. 바깥에서 그를 더 많은 마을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었다. 그들의 눈빛은 적대적이었다. 저 사람이 정미영의 아들이래. 뭐? 그 정미영, 돈 훔쳐 도망간 그 여자의 아들. 재훈은 그들의 말을 무시하고 차로 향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다. 돈을 훔쳤다고? 그게 무슨 말인가? 차 안에서 그는 생각에 잠겼다. 마을 사람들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다. 그는 진실을 찾으러 왔지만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는 그가 알고 있던 것과 완전히 달랐다. 다음 날 재훈은 마을의 유일한 호텔에 머물며 조사를 계속했다. 그는 마을 기록 보관소를 방문했지만 직원들은 비협조적이었다. 어머니에 관한 기록은 모두 분실 상태였다. 재훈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오래된 마을 신문을 찾아보기로 했다. 도서관에서 20년 전 신문을 찾아본 결과 충격적인 헤드라인을 발견했다. 해월리 지역발전기금 2억 원 횡령 사건, 용의자 정미영 도주. 기사에는 그의 어머니가 마을 발전기금을 훔쳐 도망쳤다고 적혀 있었다. 재훈은 믿을 수 없었다. 그가 알던 어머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온 재훈에게 한 노인이 찾아왔다. 마을의 전 이장이었다. 내가 정말 미영이 아들이구나. 이 마을에 다시 올 줄은 몰랐다. 재훈은 경계했다. 제 어머니에 대해 아시는 것이 있으신가요? 노인은 조용히 말했다. 내 어머니가 돈을 훔친 건 사실이 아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보다 훨씬 복잡하지. 내가 정말 알고 싶다면 옛 절터에 있는 박노인을 찾아가라. 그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 이른 아침, 재훈은 마을 외곽의 오래된 절터로 향했다. 아직 새벽 안개가 걷히지 않은 산길을 오르며 그는 어젯밤 노인의 말을 곱씹었다. 누구도 그에게 친절하지 않은 이 마을에서 왜 그 노인은 도움을 주려 했을까? 1시간 남짓 걸어 도착한 절터는 이미 폐허가 되어 있었다.
붉은 기와만이 간신히 그곳이 한때 절이었음을 알려주고 있었다. 재훈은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박 노인이라는 분 계십니까? 그가 외쳤다. 잠시 후 작은 오두막에서 연로한 남성이 나왔다. 흰 수염을 기른 그는 재훈을 보더니 미소 지었다. 기다렸다. 정미영의 아들. 재훈은 놀랐다. 저를 아셨습니까? 내 어머니가 떠나기 전 언젠가 내가 돌아올 거라고 했어. 그녀의 예감은 틀린 적이 없지. 박 노인은 재훈을 오두막으로 초대했다. 안은 놀랍도록 깔끔했고 벽에는 불교 서적들이 가득했다. 차 한잔 하겠나? 노인이 물었다. 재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전 어머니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왜 저를 버렸는지, 정말 돈을 훔쳤는지. 박 노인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내 어머니는 돈을 훔친 게 아니다. 그녀는 오히려 희생자였지. 노인은 오래된 상자에서 낡은 편지 한 통을 꺼냈다. 이게 내 어머니가 떠나기 전 나에게 맡긴 것이다. 내가 성인이 되어 돌아오면 주라고 했지. 재훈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아들었다. 봉투에는 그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재훈아, 엄마가 떠나게 되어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건 널 지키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란다. 진실을 말하자면 마을의 권력자들이 발전기금을 횡령했고 내가 그것을 발견했어. 그들은 나를 협박했고 내가 거부하자 나를 범인으로 몰기로 했어. 더 무서운 건 그들이 너까지 해치려 했다는 거야. 그래서 난 널 안전한 곳에 두고 도망치기로 했어. 언젠가 내가 이 편지를 읽게 된다면 그때는 이미 모든 게 끝났기를 바라. 하지만 진실은 밝혀져야 해. 증거는 해월초등학교 뒤 은행나무 아래 묻어두었어. 사랑한다. 내 아들. 재훈의 손이 떨렸다. 어머니는 그를 보호하기 위해 떠났던 것이다. 그를 버린 게 아니었다. 이 편지가 진짜입니까? 재훈이 물었다. 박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내 어머니는 정직한 사람이었다. 그녀가 발견한 비리는 당시 마을 이장과 지금의 현 군수인 강대준이 저지른 것이다. 재훈은 충격을 받았다. 강대준 군수. 바로 어제 그에게 투자 제안을 해온 인물이었다. 어머니는 지금 어디 계십니까? 박 노인의 눈빛이 슬퍼졌다. 그건 나도 모른다. 그녀는 떠난 후 연락하지 않았어. 아마도 너를 위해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 했을 거야. 재훈은 결심했다. 어머니가 말한 증거를 찾아야 했다. 하지만 그것은 위험한 일이 될 것이다. 강대준은 현재 이 지역의 가장 강력한 인물이었고 그 비밀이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을 것이다.
고맙습니다. 박노인님. 재훈이 일어섰다. 조심하거라. 노인이 경고했다. 강대준은 여전히 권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내가 누군지, 왜 여기 왔는지 이미 알고 있을 거야. 재훈은 절터를 나와 해월초등학교로 향했다. 학교는 토요일이라 한적했다. 그는 뒤편으로 돌아가 오래된 은행나무를 찾았다. 나무는 여전히 웅장했고 그 주변은 잘 관리되고 있었다. 그는 주변을 살피며 땅을 파기 시작했다. 30분 정도 지났을 때 그의 손에 금속통이 닿았다. 방수 처리된 통 안에는 오래된 회계장부와 녹음 테이프가 있었다. 재훈이 통을 가방에 넣으려는 순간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정재훈 씨, 그걸 찾으실 줄 알았습니다. 돌아보니 강대준 군수가 두 명의 건장한 남자와 함께 서 있었다. 우리 얘기 좀 해볼까요? 강대준의 사무실은 호화로웠다. 벽에는 여러 정치인들과 찍은 사진이 걸려 있었고 그의 책상은 고급 원목으로 만들어져 있었다. 차 한잔 하시겠습니까, 재훈 씨? 강대준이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재훈은 차가운 표정을 유지했다. 제 어머니에 대한 진실을 말해주십시오. 강대준은 한숨을 쉬었다. 오래된 일을 왜 들추는 겁니까? 당신은 성공한 사업가고 저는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 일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협력한다면 모두에게 좋은 일 아닐까요? 제 질문에 답하세요. 재훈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강대준의 표정이 굳어졌다. 좋아요. 솔직히 말하죠. 당신 어머니는 20년 전 우리의 계획을 알아냈습니다. 마을 발전기금을 개인 투자에 사용한 것뿐입니다. 불법은 아니었어요. 단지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진행된 사업이었죠. 횡령이라는 말입니다. 재훈이 말했다. 그렇게 부르고 싶다면. 어쨌든 그녀가 이 일을 알고 신고하려 했을 때 우리는 타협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거절했고 우리는 다른 방법을 택했습니다. 재훈의 눈이 분노로 빛났다. 그래서 내 어머니를 범인으로 몰아 도망치게 만들었군요. 강대준은 어깨를 으쓱했다. 비즈니스였을 뿐입니다. 당신도 사업가니 이해하겠죠? 때로는 개인적인 희생이 필요합니다. 내 어머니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강대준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모릅니다. 우리는 그녀를 쫓지 않았어요. 그저 떠나게 했을 뿐.
재훈은 가방에서 은행나무 밑에서 찾은 증거를 꺼냈다. 이 장부와 녹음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여기엔 당신과 전 이장이 공모한 증거가 있습니다. 강대준은 잠시 침묵했다. 그래서 어쩌시겠다는 겁니까? 그걸 공개하면 이 마을 전체가 혼란에 빠집니다. 당신 어머니의 명예는 회복될지 몰라도 수백 명의 사람들이 고통받게 될 겁니다. 그건 당신 책임이죠. 강대준이 웃었다. 재훈 씨, 현실적으로 생각합시다. 20년이 지난 일입니다. 시효도 지났고 당신이 그걸 공개한다 해도 법적으로 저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 그가 서랍에서 서류 한 장을 꺼냈다. 이건 당신 어머니의 현재 주소입니다. 재훈은 놀랐다. 뭐라고요? 우리는 항상 그녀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죠. 그녀는 살아있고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 증거를 저에게 준다면 이 주소를 드리겠습니다. 재훈은 갈등에 빠졌다. 어머니의 명예를 위해 정의를 추구할 것인가, 아니면 그녀를 다시 만날 기회를 얻을 것인가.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고 김철수가 들어왔다. 군수님, 회의 시간. 아, 당신. 철수 씨, 잠시만요. 강대준이 말했다. 재훈은 철수를 주목했다. 당신도 이 일에 관련되어 있군요. 철수는 당황했다. 무슨 말을. 충분합니다. 강대준이 말을 끊었다. 재훈 씨, 결정하세요. 어머니를 만날 것인가, 아니면 소모적인 복수를 택할 것인가? 재훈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가 찾은 것은 단지 어머니의 행방뿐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정체성, 그의 과거에 대한 진실이었다. 그가 평생 가슴에 품어온 상처는 어머니의 배신이 아닌 그녀의 희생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결정했습니다. 재훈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나는. 그때 갑작스러운 소란이 들렸다. 사무실 문이 열리고 경찰들이 들어왔다. 강대준 씨, 당신을 뇌물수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모두가 놀란 가운데 재훈은 미소 지었다. 그가 도착하기 전 이미 그는 과거의 기록과 현재 강대준의 비리를 조사하는 팀을 고용해 두었던 것이다. 강대준이 체포된 후 재훈은 서울로 돌아와 그가 받은 주소를 확인했다. 그것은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였다. 재훈은 의심이 들었다. 어머니가 그렇게 부유하게 살고 있다면 왜 그를 찾지 않았을까? 용기를 내어 초인종을 누르자 우아한 중년 여성이 문을 열었다. 재훈은 즉시 그녀를 알아보았다. 세월이 흘렀지만 그녀의 눈빛은 변하지 않았다. 어머니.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여성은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재훈이니? 정말 내가 맞니? 그들은 거실에 앉았다. 아파트는 호화롭지는 않았지만 깔끔하고 편안했다. 어떻게 날 찾았니? 여성이 물었다. 강대준이 주소를 줬어요. 어머니는 어떻게 이곳에 살게 되신 거죠? 그녀의 표정이 복잡해졌다. 강대준이, 그래, 그가 나를 계속 감시했겠구나. 어머니, 전부 알아요. 어머니가 왜 도망쳐야 했는지, 어머니는 범인이 아니었단 것도요. 여성은 한숨을 쉬었다. 그래. 하지만 그건 이야기의 절반일 뿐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재훈아, 나는 정미영이 아니란다. 재훈은 충격을 받았다. 뭐라고요? 내 이름은 이수연이야. 나는 내 어머니의 쌍둥이 언니였어. 재훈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수연은 오래된 사진첩을 가져왔다. 그 안에는 두 명의 똑같이 생긴 여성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 있었다. 우리는 고아원에서 자랐어. 서로만 의지하며 살았지. 미영이가 내 아버지를 만나 결혼했을 때 나는 서울에서 일하고 있었어. 그런데 내가 4살 때 미영이가 나를 찾아왔어. 그녀는 암 말기 판정을 받았다고 했어. 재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 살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어. 하지만 내 아버지는 이미 도박과 알코올 중독으로 너를 돌볼 수 없는 상태였지. 그래서 미영이는 나에게 부탁했어. 자신이 죽은 후 너를 돌봐달라고. 그래서 어머니가 갑자기 달라진 것처럼 느껴졌던 거군요. 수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난 미영이를 대신해 너를 돌보기 시작했어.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의 비리를 알게 됐고 그들이 날 위협했지. 내가 위험해질까 두려워서 난 널 안전한 곳에 두고 도망쳐야 했어. 그럼 제 진짜 어머니는? 미영이는 내가 5살 때 세상을 떠났어. 그녀의 마지막 소원은 내가 행복하게 자라는 것이었지. 재훈은 눈물을 흘렸다. 그가 알던 어머니는 사실 이모였고 진짜 어머니는 이미 오래전에 떠났다는 사실에 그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다. 왜 저를 찾지 않으셨어요? 제가 성공한 후에도.
수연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다. 난 너무 두려웠어. 내가 돌아오면 강대준이 너를 해칠까봐, 그리고 내가 진실을 알게 되면 날 미워할까봐. 하지만 전 홀로 자랐어요. 버려졌다고 생각하며. 매일매일이 고통이었어, 재훈아. 하지만 나는 널 지켜봤어. 내가 성공하는 모습, 강해지는 모습. 난 내가 자랑스러웠어. 재훈은 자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뒤집히는 느낌이었다. 그의 분노, 그의 상처, 그를 움직이게 했던 모든 감정들이 새로운 맥락에서 재해석되었다. 그럼 당신이 제 어머니군요. 아니, 이모님이지만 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신. 수연은 그의 손을 잡았다. 난 항상 너를 내 아들로 여겼어, 재훈아. 피는 아니지만 마음으로는. 재훈의 마음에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다. 배신감, 혼란, 그리고 이상하게도 안도감. 한 달 후 해월리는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었다. 재훈의 투자로 오래된 건물들이 새롭게 단장되고 폐허가 된 학교는 현대적인 교육시설로 탈바꿈하고 있었다. 그러나 더 중요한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정미영 장학재단 설립식이 마을 광장에서 열렸다. 재훈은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 우리는 진실과 화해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20년 전 이 마을에서 일어난 일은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남겼습니다. 저의 어머니 정미영은 불의에 맞서다 생을 마감했고 이모 이수연은 저를 보호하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청중들은 조용히 경청했다. 수연은 앞줄에 앉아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과거에 묶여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 장학재단은 이 마을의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불의와 거짓이 아닌 진실과 정의가 승리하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박수 소리가 광장을 메웠다. 재훈은 수연의 손을 잡고 함께 단상에 섰다. 행사가 끝난 후 그들은 정미영의 묘지를 다시 찾았다. 새로운 묘비가 세워져 있었다. 정의를 위해 싸운 어머니, 정미영 영원히 기억하리라. 어머니가 자랑스러워하실 거예요. 재훈이 말했다. 수연은 미소 지었다. 미영이도 나도 너를 정말 자랑스러워해. 넌 우리가 꿈꿨던 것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되었어.
그날 저녁 서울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재훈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평생 자신을 버린 어머니에 대한 분노와 상처를 안고 살아왔다. 그 감정이 그를 성공으로 이끌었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을 차갑게 만들었다. 이제 진실을 알게 된 그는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이니? 수연이 물었다. 재훈은 미소 지었다. 회사는 계속 운영할 거예요. 하지만 방향을 조금 바꾸려고 해요. 더 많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는. 수연의 목소리에는 불안이 깃들어 있었다. 재훈은 그녀의 손을 잡았다.
이모님.
아니, 어머니. 우리는 이제 함께해요. 20년의 시간을 되돌릴 순 없지만 앞으로의 시간은 우리의 것이니까요. 다음 날 재훈은 자신의 펜트하우스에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았다. 이전과 같은 풍경이었지만 그의 눈에는 모든 것이 달라 보였다. 그의 성공은 더 이상 복수나 증명의 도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제 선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었다. 책상 위에는 두 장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하나는 그가 항상 간직해온 5살 때 어머니와 찍은 사진. 다른 하나는 어제 수연과 함께 찍은 새 사진이었다. 과거와 현재, 상처와 치유가 공존하는 순간이었다. 재훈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그의 여정은 복수를 찾아 시작되었지만 결국 용서와 진실을 발견하는 길이 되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찾았다. 이제 시작이다. 그는 중얼거렸다. 새로운 날이 밝아오고 있었다.
End of story.